나는 하나님을 아는 세대인가요? 어, 삼 세대가 흘렀죠? 처음 세대, 그 다음 세대, 세 번째 세대가 이렇게 흘렀어요. 흐르면서 성경책이 느껴지는 감정이 자꾸자꾸 달라지는 거에 대한 이제 그런 말씀이죠. 어, 우리 교회 근처에 목사님을 자주 찾는 할머니 권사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틈만 나면 전화해서 부르시는 거예요. 목사님, 급한 일 있는데 빨리 좀 와주세요. 해서 가면 테레비가 안 나온다고 테레비 좀 고쳐달라고 테레비 고쳐드리고, 또 그 다음날 목사님 빨리 좀 와보세요 해서 가면 사과를 깎아놨는데 나 혼자 다 못 먹는다고 같이 먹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과를 같이 먹기도 하고, 어떤 때는 정겨우면서도 어떤 때는 또 아, 바쁜데 이렇게 맨날 부르셔야 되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갖기도 했어요. 한편으로는 이렇게 연세가 많으신데 왜 자식, 어, 자녀들이, 자식들이 돌보지 않고 혼자 계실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어요. 그런데 지난주에 어, 갑자기 연락이 왔죠. 그 권사님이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어, 몇 주 전에 넘어지셔가지고 고관절뼈를 다치셔서 그걸 치료하려고 이제 대전에 있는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그 병원에서 밤에만 해도 아무 문제 없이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식사도 하시고 얘기도 하셨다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밤새 그냥 조용히 주무시면서 돌아가신 거예요. 어른들 생각하기에는 이제 그것도 복이라 그러죠. 돌아가실 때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돌아가시는 것도 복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돌아가셔서 어, 장례를 치러야 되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 갔어요. 갔는데 어, 어떤 자녀들일까 궁금했는데 이제 세 형제였어요. 세 형제인데 첫 번째 큰아들은 어, 장로교회 장로님, 둘째 아들은 집사님, 셋째 아들은 안수 집사님. 안수 집사님은 우리 감리교로 따지면 권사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믿음들이 너무 좋으신 거예요. 막 우시면서 어머니를 좀 더 가까이서 모시고 싶었는데 자기도 형편이 되지 않아서 못 모시고 이렇게 돌아가심이 너무 마음 아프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최선을 다해서 장례식을 잘 마쳤어요. 끝나고 나서도 마음이 조금 훈훈하더라고요. 그럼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신앙생활을 잘 하고 내가 믿음 생활을 잘해서 천국에 가는 것도 중요한데, 내 다음 세대가 사사기에 있는 말씀 그대로 다른 세대가 되면 안 되는데, 만약에 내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는 그런 다음 세대가 되면 돌아가셔도 기도를 받고 또 자, 자, 그 국화꽃을 앞에 이렇게 헌화하면서 예배 가운데 장례를 치르면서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아니라 고사상 돼지머리 앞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 바로 이 밑에 있는 이제 권사님 이제 계셨는데, 권사님이 갑자기 몸이 안 좋아지셔서 안 좋아지신 지 불과 한 세 달 만에 돌아가셨어요.
세 달 만에 돌아가셔서 장례를 치르려고 하는데 그 집에는 아무도 그 권사님, 여자 권사님 외에는 남편분도 안 믿고 자식들도 하나도 교회를 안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서 장례를 어떻게 할까요? 하고 여쭤보니까 그냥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교회에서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공주 장례식장에서 장례가 진행되니까 교회에서 그래도 가서 예배를 드려드려야 되겠다고 갔더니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앞에 막 그냥 뭐 제사상이 차려져 있고 완전 불교식으로 그냥 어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예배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좋은 말하고 가시라고 하더라고요. 너무나 안타까웠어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나, 나만 잘하고 마는 게 아니라 나도 잘하지만 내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까지 계속 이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사사기 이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 후에 일어난, 그 후가 뭐냐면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 여러분, 여호수아 때 얼마나 스펙타클했어요. 모세가 죽고 나서 여호수아가 이제 군대 장관이 돼가지고 어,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아이성을 점령하고 하면서 점점 가나안 땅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하기 시작했어요. 그때만 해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굉장히 아주 뭐, 어, 뛰어났죠. 그랬는데 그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다음 세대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 무슨 세대가 일어났대? 다른 세대가 일어난 거예요. 다른 세대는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도 알지 못하고 결국 그들은 어떻게 해요? 수렁에 빠진 삶이 되고 말았어요. 수렁에 허우적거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건지, 어떻게 삶을 살고 어떻게 예배드리다가 어떻게 구원받는 건지 전혀 모르는 그냥 수렁에 빠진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제 우리가 십일월 달을 맞게 됐는데 이 십일월 달의 총 주제가 영적 수렁에 빠지게 하는 것들이에요. 영적 수렁에 빠지게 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풍요에 빼앗긴 마음, 다음 주에는 뉘우침 없는 부르짖음, 세 번째는 악의 상승효과, 네 번째 주에는 차별과 야망. 에이, 설마 난 아니야. 난 절대 그럴 리가 없어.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 문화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믿음을 지키려고 할 때 정말 그 지키기가 어렵게 만드는 엄청난 큰 유혹을 가지고 있던 것이 가나안 문화였어요. 오늘 살고 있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만 사랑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들이 원하는 믿음은 하나님도 사랑하는 거예요. 세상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주일날 예배를 드릴 수도 있지만 내 취미생활을 할 수도 있고, 그냥 내 생활 가운데 일부분이 그냥 하나님이고 예수님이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시는, 내가 또 필요로 할 때 어, 취직을 해야 되고 결혼을 해야 되고 내, 나 힘으로 할 수 없는 무언가가 필요할 때 돕는 그런 분으로 하나님을 이제 필요로 하는, 할 때 그때만 하나님을 찾는, 찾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도의 신앙을 많이 가지고 있던 거예요. 하나님 절대적으로 하나님 도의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러한 주님의 백성들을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고 어렵게 가나안 땅을 점령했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가보니까 가나안 문화가 있는데 그 문화가 너무 달콤한 거예요. 그 문화를 이겨내기가 힘이 들어요. 점점 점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문화에 동화되기 시작했어요. 특히, 어, 특별히 가나안에는 어떠한 신이 있었냐면 바알 신과 아스다롯이라고 하는 신이 있어요. 지금도 그쪽 지역에 가보면 어, 저렇게 바알 신 형상, 아스다롯 신 형상들이 굉장히 많이 출토가 되고 있어요. 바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 풍요의 신이죠. 풍요의 신. 그래서 자연, 비하고 바람을 주관하는 신이 바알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바알은 풍요를 상징하는 거야. 오늘날로 따지면 잘 먹고 잘 사는 부유한 삶. 바알신을 섬기면 농사가 잘 되고 바알신을 섬기면 하는 일들이 잘 된다라고 하는 그 가나안 문화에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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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들기 시작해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다음 세대는 바알신을 섬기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또 아스타롯을 비롯한 이러한 아세라상은 다산의 신이에요. 다산. 다산. 그래서 이 아스타롯과 아세라 신을 숭배하면 그때만 해도 아이를 많이 출산하고 남자아이를 많이 출산하는 것이 이제 복의 그런 기본이었기 때문에 다산의 신을 섬기는 거죠. 이렇게 가나안 문화에 점차 적응해 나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변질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살고 있는 우리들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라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지만 가나안이라고 하는 세상에 나아가면 우리를 유혹하는 세력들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를, 우리 마음을 풍요로, 풍요한 삶으로, 삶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는 그런 유혹하는 세력들이 너무나 많고 자꾸 신앙을 타협하게 만드는 그러한 여러 가지 조건들이 우리를 유혹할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잊지 말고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내 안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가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나 하나 잘 먹고 잘 사는 것, 풍요하게 되는 것, 이것을 목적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그러한 나도 바알을 섬기고 나도 아세라를 섬기는 그러한 우상숭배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적으로 취업을 할 때도 그렇게 기도하세요. 그냥 단순히 아, 하나님 이번에 좋은 직장 꼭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번에 좋은 대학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말고 그 앞에 문구를 하나 더 넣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도록 취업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좋은 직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낼 수 있도록 좋은 대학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세요. 이렇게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가정을 이룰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나를 아껴주고 내가 사랑하는 어? 그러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한 단순한 목적이 아니라 함께 홀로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연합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게 주님 인도해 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 왜 그 기도를 안 들어주시겠어요? 그래서 아까 어, 어떤 전도사님이 설교하셨죠. 나 그냥 전도사님 같았어. 음. 실패하는 것도 또 어려움 당하는 것도 시험도 환난도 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마음만 있으면 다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됐던 하나님께 영광, 어, 영광 돌리기 위한 쓰임받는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확신만 있으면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어려움은 진짜 어려움이 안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일월 이제 사사기를 시작했어요. 사사기라고 하는 것이 그거예요. 하나님 없는 시대에서 하나님 찾기. 요즘 하나님 없는 시대가 되고, 되고 말았죠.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 너무나 힘든 그런 시대가 되고 말았어요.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사사기도 그래요. 사사기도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은혜를 찾아보기 어려운 시대가 되고 말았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사를 보내시고 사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 사사가 있는 동안에 사사가 함께 말씀을 전하며 다스리는 동안에는 그 시대가 평안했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럼 또 사사가 죽고 사사가 없는 시대에는 다시 또 악이 되풀이되고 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에 빠지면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저희들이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그 기도가 가짜인 기도인 걸 알면서도 또 기도를 들으시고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사사를 보내주세요. 우리도 살면서 회개 많이 하잖아요. 회개를 강조하기 때문에 회개를 많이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게 진짜 회개인가 가짜 회개인가 다 알고 계세요. 근데 때로는 가짜 회개인 걸 알고 계시면서도 그 회개에 응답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십구 절 말씀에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사사가 있는 동안에는 이제 그들이 죄를 지은 것들을 회개하는데 그럴듯하게 회개하다가 사사가 죽고 나고 나면 그, 그들의 삶 속에 어려움이 없어지고 문제가 없어지고 나면 그때부터 다시 마음을 돌이켜서 오히려 조상들보다 더 타락해서 더 죄를 짓는 거예요. 사사기 전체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계속 볼 텐데 사사기는 이렇게 말씀 구조가 이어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해서 죄를 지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을 하시고, 심판을 하시면 하나님께서 어, 이 주시는 심판이 너무 어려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회개하게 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고, 구원 주신 후에 다시 또 이들이 타락해서 범죄를 저지르고, 범죄하고 나면 다시 하나님이 심판을 주시고, 심판한 후에 회개하고, 이게 계속 이걸 뭐라고 하냐면 불신앙의 악순환표라고 하는 거예요. 불신앙의 악순환. 이 사사기는 계속 불신앙의 악순환이 계속 반복돼요. 죄짓고 회개하고 또 다시 또 죄짓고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이게 반복. 근데 우리의, 우리의 일상이 이렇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일상이 항상 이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또 오늘 특별히 이렇게 세상 가운데 가난에 빠져, 빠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첫 번째 시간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세상적인 욕망과 욕심, 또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면 어, 풍요에 빼앗긴 우리의 마음을 바르게 잘 잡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절대로 빼앗기면 안 돼요. 풍요의 마음을 빼앗기면 안 돼요. 잘 먹고 잘 사는 거에 목표, 목적을 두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또 매일매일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제목이 있잖아요. 취업의 문제, 그리고 또, 어, 결혼의 문제, 뭐, 또 대학 진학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두고 있을 때 여러분 절대 내 욕망에 사로잡혀서 그 욕망의 뜻을 이루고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의 과정으로서의 우리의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필요에 맞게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깨닫고 있으면 우리가 좌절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이제 이론적인 부분들은 잘 알고 있는데 실상 우리가 생활 속에서 이런 부분들을 적용한다는 것이 참 쉽지가 않죠. 그러나 정말 여러분, 우리가 다른 세대가 되어서는 안 돼요. 조상들의 믿음을 이어받는 다음 세대가 돼야지 다른 세대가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한창 리모델링 하고 있잖아요. 리모델링을 몇 주년 기념으로 하는 거예요?
칠십 주년 기념으로 하는데 왜 할까요? 왜 리모델링을 할까요? 칠십 주년 기념은 기억하고 기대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뭘 기억하냐? 칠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믿음의 선조들이 교회가 이렇게 세워지기까지 애쓴 것들을 기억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어른들을 위해서 장애인 화장실을 짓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만 기억하는 거에 머무르지 말고 기대하는 것까지 다음 세대가 일어나서 다음 세대가 우리 교회를 더 부흥시키기를 기대하는 마음에서 청년들을 위해서 카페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다른 데로 마음 빼앗기지 말고 교회에서 함께 마음을 모아서 교회에서 더 친교하고 더 열심히 신앙생활하라고 교회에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런 것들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 항상 기억하고 기대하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금수저이냐 아니면 뭐 흙수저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있는 위치에서 하나님이 주신 나의 환경 속에서 내가 얼마, 얼마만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놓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내 믿음을 지켜나가고 그 내 믿음을 다음 세대까지 이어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내가 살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앞에 있는 사람 손을 잡, 잡는데 놓치지 말고 내 뒤에 있는 사람도 손을 꼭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손을 여러분 절대 놓으면 안 돼요. 어떠한 상황이 와도 어떠한 순간에도 손을 놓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잘 잡고 또 내 다음에 있는 세대까지 손을 놓치지 말고 계속 잘 붙잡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기도할 때 나의 욕망과 욕심을 가득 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주님이 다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가 믿음을 벗어나서 정말 어, 다른 세대가 아닌 다음 세대, 또 더 나은 세대가 되기 위해서 늘 항상 기도해야 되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것은 어렵고 힘들 때만 하나님을 찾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매사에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고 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풍요한 마음이 때로는 우리를 병들게 하고 또 잘 살 때, 배가 따뜻할 때, 걱정이 없을 때 우리의 믿음은 더 뒷걸음칠 칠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고난 속에 있어요? 여러분, 지금 어려움 속에 있습니까? 너무나 많은 문제 가운데 있어요? 오히려 이럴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렵다라고 여러분 너무 좌절하지 말고 더 주님을 의지하고 붙잡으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주님께 내어 맡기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거예요.
풍요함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면 절대로 영적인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믿음을 잘 지켜낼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다음 세대가 여러분 되어야 되고 더 나은 세대가 되어야 됩니다. 다른 세대가 돼서 하나님을 벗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죄악 가운데 빠져서 늘 항상 거짓 회개를 앞세우는 그러한 잘못된 믿음을 가지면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꼭 풍요의 마음 빼앗기지 않게 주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성공과 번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세요. 참된 회개와 회복을 통해서 주님 바라보는 삶을 살게 하시고 또 항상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며 주님의 귀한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혜들을 베풀어 주셨는데 우리는 그 은혜를 잃어버린 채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내 성공과 번영을 위해서 아버지 세상에 나의 마음을 빼앗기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음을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벗어나게 주님의 그 사랑과 사랑으로 살아가게
우리가 참된 회개와 회복을 통해서 주님만 바라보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도록 우리를 이끌으시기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청년들 기도하오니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잡은 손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내가 잡은 이웃들과 내가 잡은 가족들의 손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지난 시간 주님 앞에 주님 회개하오니 주님이 저희를 불쌍히 주시옵소서. 주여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들 삶이 되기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기 원하오니 우리 성도들이 아버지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믿음 안에서 더욱 굳건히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그 사랑만 넘어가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나의 것이라 하나님만 나의 저희 삶 가운데 이겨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삶을 주님께 내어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시고 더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더 주님이 영광 받으실 만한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는 너무나 약합니다. 오늘 저희는 너무나 불안한 영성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면 오늘 저희는 어떤 어려움도 다 이겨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아버지 환경 때문에 눈물 날 때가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더욱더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길 원하오니 주님 붙잡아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영광 올려 아버지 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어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를 불쌍히 여기시어 나를 긍휼히 여기시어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주님의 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음 세대가 아닌 다른 세대가 되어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 곁을 떠나서 주님 앞에 심판을 받았던 그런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더 나은 세대가 되기 위해서 항상 애쓰게 도와주시고 나의 성공과 번영을 위해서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참된 회복을 통해서 참된 회복을, 어, 회개를 통해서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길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니 우리 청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미치게 도와주시고 다음 세대에 그 믿음이 이어나가는데 저희들의 그 믿음이 씨앗이 되기를 아버지 간절히 간구하고 바라오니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우리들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내어 맡겨오니 어려움과 환난과 문제 속에서 더 나은 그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힘을 낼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모두 되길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더 나은 세대, 다음 세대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아버지 여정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